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디어텍 모델 이안입니다. 오늘은 볼에 콕콕콕 박힌 주근깨가 매력적인 오렌지 주근깨 메이크업을 가져와 봤습니다. 사랑스러운 분위기와 또 너드한 무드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입니다. 그러면 Let's get it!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찬찬히 따라오시라고 영상 조절했으니까요. 그거 참고해주세요. 제일 먼저 메이크업 페이스의 brow를 사용해서 가장 밝은 컬러를 사용했습니다. 눈썹을 그릴 때는 밑에서부터 그리는 게 가장 shape 잡기 편하실 거예요. 눈썹이 난 방향대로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쓱쓱 빗어줍니다. 눈썹은 앞쪽으로 갈수록 일어서 있는 거 알죠? 그 방향대로 쓱쓱 빗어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우실 거예요. 다음은 스키니 브로우 컨실러를 사용해서 눈썹 색을 죽여줍니다. 탈색모신 분들 혹은 좀 특이한 눈썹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하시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더 페이스샵 모노큐브 아이섀도우 펌킨파이를 사용해서 눈썹 coloring을 해줄 건데요. 저렇게 스크류 브러쉬를 톡톡톡 얹어주듯이 coloring을 해주면 원하는 컬러의 brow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skin톤의 matte한 shadow를 사용해서 저렇게 쓱쓱쓱 한 번씩 왔다 갔다 해주면서 영역도 잡아주고요. 또 유분기도 잡아주고 발색력도 좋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아까 사용했던 shadow를 사용해서 medium 컬러로 사용했는데요. 눈두덩이 올리니까 노란빛이 훨씬 더 잘 돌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이나 봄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. 다음은 Love is Good이라는 아리따운 제품을 사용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금펄이 심오하게 들어간 제품이라서 손으로 요렇게럼 바르면 바를수록 광이 촤르르 나는 게 아주 아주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제 daily템이기도 하고요.
컬러가 붉은기가 조금 나오는 갈색이기 때문에 웜톤 분들한테는 진짜 진짜 추천하는 템이에요. 이거 왜 안 사? <laughs> 손으로 눈꼬리까지 첩첩첩 발라줍니다. 다음은 브러쉬를 사용해서요. 삼각존을 채워줍니다. 삼각존을 채울 때는 눈 끝에서 중앙 쪽으로 발라주시는데요. 차례차례 쓱쓱쓱 발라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. 다음은 브러쉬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그려주었습니다. 저는 오렌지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또 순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브라운 아이라이너 컬러를 사용했는데요. 요즘은 길고 또 끝에가 조금 올라가는 아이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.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답답하지 않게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다음은 갈색 섀도우를 살살 묻혀서 눈 앞머리와 중앙 그리고 그렸던 아이라인이랑 스머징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살짝씩 지나가 주시는 겁니다. 아이홀까지 살짝살짝씩 터치를 해주시면 아이홀을 좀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. 손으로 마무리를 싹 해주면 깔끔하게 눈꼬리가 마무리되죠. 다음은 핑크색 펜슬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를 칠해주었고요. 키스미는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여러분? 좋은 거? 요거는 섬유질이 좀 많아서 눈썹이 짧으신 분들한테도 추천하는 템이에요. 지울 땐 좀 힘들긴 하지만. 다음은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를 사용해서 블러쉬까지 할 건데요. 볼을 시작으로 코를 이어주시면 훨씬 더 너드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다음은 주근깨를 그려줄게요. 미샤의 아이라이너 펜슬을 사용해서 톡톡톡톡 점을 찍듯이 주근깨를 그려줍니다. 주근깨를 그려줄 때는요, 햇빛이 많이 닿는 곳 위주로 그려주시면 좋습니다. 다음은 맥의 오 달링이란 제품을 사용해서 햇살 가득 머금은 느낌을 연출해 봤습니다. 눈썹 뼈도 살살살 터치를 해주시고요. 마무리로는 에스쁘아의 누드 오렌지 컬러인 굿 매너를 사용해서 한 톤 낮은 컬러를 사용했습니다.
자, 요렇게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. 어떠신가요? 누드톤이면서도 사랑스러우면서도 그리고 주근깨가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